이렇게 하면 연한 핑크빛의 향이 나서 향수, 미니어처 향수, 룸스프레이, 샤쉐까지 팝업 스토어에 방문하시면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민주입니다. 제가 지금 사랑니 때문에 사랑니를 뺀 지 얼마 안 돼서 볼이 좀 부어있는 거 조금만 양해를 먼저 부탁드릴게요. 제가 엊그제 올린 보어스 팝업 스토어 영상 혹시 보셨나요? 쇼츠로 올라간 영상인데요. 제가 이번에 그 한남동 보어스 팝업 스토어에 다녀오면서 이렇게 향수를 하나 픽을 해왔어요. 제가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제 one pick은 샹파뉴라는 향수였는데요. 짠! 패키지가 너무 예쁘죠? 비닐 벗기고 이렇게 한번 열면 향수에 대한 설명이랑 이런 거 나와 있고 이렇게 패키지가 들어있습니다. 이 샹파뉴가 피치, 라즈베리, 자스민, 우디에 바닐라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향수예요. 이렇게 꺼내보면 제가 이 향을 진짜 좋아했던 이유가 요즘 안 그래도 복숭아 향 향수 되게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복숭아 향 향수를 몇 개 가지고 있긴 한데 약간 걔네들은 완전 나 복숭아야! 이런 느낌의 향수들이 훨씬 많고 뭔가 은은한 복숭아 향이 나면서 약간 은은한 어떤 향이 같이 나면서 약간 이런 느낌의 향수를 좀 가지고 싶었는데 제가 이번에 가서 맡아본 이 샹파뉴가 완전 딱 그런 느낌의 약간 복숭아 향이 핑크, 핑크빛 약간 이런 향이라고 하면 이건 약간 연한 핑크빛의 향이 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뿌려보면 맞아요. 약간 어른 복숭아 향수 느낌? 약간 애들이 뿌리는 복숭아 향이 아니고 약간 고급스러운 어른 복숭아 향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너무 좋습니다, 저는. 제가 요거를 받으면서 미니어처 같은 향을 하나 같이 받았는데 그 미니어처를 제가 요거 실제로 제가 들고 다니는 파, 미니어처 파우치인데요. 여기에 이 향수를 넣었어요. 보어스 샹파뉴. 여기에 챙겨 다니면서 뿌릴 만큼 너무너무 좋아하는 향이 돼버렸어요. 그리고 저는 이 보어스의 센스가 하나 더 있는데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렇게 향수병 놓을 때 향수가 투명해서 뒤에도 보이잖아요. 근데 뒤에서 봐도 글씨가 정자로 읽히는, 앞으로 놔도 뒤로 놔도 너무 예쁜 향수가 되었습니다. 이번에 제가 팝업 스토어 방문을 해서 느껴본 향이 총 네 가지였는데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네 개 계절의 향을 담았다고 해요. 제가 너무너무 다 열심히 맡아보고 왔지만 정확하게 기억은 사실 잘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오디션은 잘 익은 라임이랑 베르가못의 상큼함, 그리고 베티버의 잔잔한 우디함이 엿보이는 향이라고 하고요. 두 번째 앤드오브데이, 요거는 짜릿한 스파이시함과 sandalwood, 머스크의 포근함을 느낄 수 있는 향이라고 해요. 그리고 세 번째가 제가 한 샹파뉴. 이게 잘 익은 복숭아, 라즈베리의 신선함과 달콤함, 스파클링함이 균형을 이루는 향이고, 마지막 요게 조금 이름이 특이한데요. 에러 사공사입니다. 이 에러 사공사는 끝없이 펼쳐진 지중해 해안가를 걸을 때 잔잔히 불어오는 시원하고 짭조름한 바다의 내음이 떠오를 수 있도록 푸른 바다의 깊은 시원함과 바위의 옅은 salty함을 연상케 합니다. 라고 써있어요. 사실 네 가지 중에 제 취향을 따지자면 원래 되게 엄청나게 우디한 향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디션 쪽이 조금 더 제 취향에 가까웠는데요. 근데 봄이잖아요, 또. 이 봄에 또 벚꽃 보러 가고 놀러 가고 하는데 어떡해. 내가 또 그 찐한 가을 겨울에 뿌리는 우디를 뿌리고 나갈 순 없기 때문에 봄 향수에 핑크빛 향수가 하나 갖고 싶었는데 그렇게 따지면 너무너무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. 저 진짜 이거 그때 뿌리고 꽂혀가지고 미니어처 먼저 뿌리기 시작하고 큰 거 언박싱 하면서 깠으니까 이것도, 이것도 맨날 뿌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이 같은 네 가지 향으로 이 향수뿐만 아니라 향수, 미니어처 향수, 룸스프레이, 샤쉐까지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. 요거 팝업 스토어에 방문하시면 직접 만나보실 수도 있으시고요. 봄 향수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고른 이 샹파뉴 너무너무 강추드리고, 봄 향수 아니더라도 조금 선물할 향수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이 케이스 너무 예쁘게 포장되어 있어서 선물할 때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. 팝업 스토어 방문하시면 여러 가지 이벤트랑 혜택 같은 것도 있고 사은품도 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어스 팝업 스토어 혹시 생각나시면 방문 한번 해보시고요. 제가 좋아하는 봄 향수 샹파뉴도 완전 강추드립니다. 저는 그러면 이제 이거 뿌리고 놀러 나가볼게요. 바이바이!
사계절을 닮은 향수를 직접 시향하고 굿즈도 만나볼 수 있는 공간. 봄.